짐 싸는 남자가 많거든. 벌써?
오세요, 오세요.
벌써 비행기 알아보는 중이거든요. 왜냐면 한 영상 하나밖에 없어서 이제 두 번째 영상 나오면은 아 이거는 무조건 가야 되구나. 지금 삼일 숙성 한우국밥에 역삼직영으로 왔습니다. 예, 좀 있으면 우리 러시아 친구가 오니까 밥을 여기서 먹기로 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새로운 게스트가 왔는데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러시아에서 온 카리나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음.
현재 어, 한국에서 모델 활동하고 있고 그 남편이랑 스파시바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국제 커플.
네, 국제 커플. 네.
근데 들어보니까 카리나가 민족이 원래 타타르, 백 퍼센트 타타르?
네, 백 퍼센트.
어?
네, 타타르스탄 카잔에서 왔습니다. 네.
가잔, 가잔 수도. 오케이.
우리 남편은 진짜 찐팬이거든요. 진짜 찐팬.
아니.
지금도 오고 싶었거든요. 제가 아이, 아이, 처음 만났는데 뭘 봐.
네. <laughs> 그래요? 질투 안 나죠?
저는 같이 좋아합니다.
어, 그래요?
네.
근데 어쨌든 한국에서 지금 십 년.
십 년. 네, 십 년.
그 처음부터 결혼하고 오는 건가? 아니면?
아니요, 먼저 어학당 다니다가 대학교 다니다가 일하다가 남편을 만났습니다. 어, 혹시 반말 해도 될까요?
오, 상관없어.
상관없어?
우리 그렇게 반말할까?
그, 그, 그 할까?
그래도 편하지? 오케이, 괜찮아. 카리나 몇 살이죠? 몇 년생?
구십육.
오케이, 구십육. 아, 다 어려. 일찍 결혼했네? 몇 년 전에 했어?
이 년 전에. 한국에서는 일찍이지만 러시아에서는 되게 일찍 일찍 하잖아요.
남편은 나이 차이 많이 나?
아, 남편은 구십 년. 딱,
괜찮대. 딱 좋아.
딱 좋아. 완벽하지 않, 않나? <laughs>
완벽하지. 괜찮지. 그러면은 어떻게 만났어?
육 년 전에 만났는데 촬영하다가 프로덕션 쪽에서 오고 전 모델로 왔, 왔는데
아, 제작팀이고 여기는 이제 모델이고.
처음에는 뭐가 잘생겼네? 이렇게 생각하고 남편도 어? <laughs> 이렇게 서로 눈 이렇게 맞추고 그 다음에는 사람은 딱 없을 때 그 남편이 와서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하니까 휴대번호 전화 교환하고 이렇게 육 년 지내고 있습니다.
남편의 매력 포인트가 뭐였을까?
보기에는 뭐가 좀 무뚝뚝해 보이지만 부산 사람이거든요. 나랑 있을 때 좀 이렇게 귀엽고 <laughs>
애교가 많구나.
나랑만 있을 때 그래.
아, 그게 자영하지. 남 다른 여자 앞에서 애교 많으면 뭐해. 그렇지. 한국 러시아 남자 만나본 적은 있기는 해?
없어. 내가 되게 어린 나이에 왔거든.
다들 왜 다 똑같은 얘기야? 미치겠어. 아니, 한국, 러시아에서 남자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혹시? 러시아 남자 진짜 없지.
그런 것 같아. 일단 이렇게 길에서 보면 할아버지들보다 할머니들도 많은 것 같긴 해.
근데 젊은 사람들.
젊은 사람도 그렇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 나 요즘에 국밥에 빠져가지고 국밥만 먹고 있어. 난, 나, 와, 한번 먹어보자.
와, 나도 국밥 엄청 좋아하거든? 맛있겠다.
음, 뜨거워. 조심해.
음, 맛있다.
맛있다. 이거 맛있어.
와, 한우?
한우, 와.
한우국밥. 한우국밥도 처음이네.
야, 이거 봐봐요.
<gasps>
음. 와.
음, 맛있다.
음.
딱 지금 같은 날씨에 뭐가
음.
먹기 좋은 음식인 것 같아.
빛깔 좋으니까. 남편도 같이 방송하는 거지, 유튜브?
음흠.
같이 촬영해야겠다, 다음에 국제 커플로. 음.
완전 좋아할걸?
아, 좋지.
응, 팬인데.
팬인데 만나줘야지. 팬 관리. 한국에서는 국제 커플 진짜 많아지고 있어, 내가 봤을 때.
맞아, 맞아. 엄청 많아.
내가 결혼하면 국제 커플 아닌데. 나 한국 국적자잖아. 음, 여러분 해주세요.
음,
댓글에. 제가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났지만 귀화했던 케이스잖아요. 제가 한국 남자랑 결혼하면 국제 커플인지 아닌지는 한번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너무 궁금해.
음.
그러면은 한국 남자의 매력 포인트가 뭘까요? 애교 말고. 그것도 둘이밖에 없잖아.
예를 들면 남편. 물론 사람마다 다르지만 남편은 내가 본 <laughs> 사람 중에 제일 착한 것 같아.
음.
제일 착하고 뭐가 화도 잘 안 내고 잘 챙겨주고 만약에 뭐가 사온다. 사오는 게 더 중요하잖아.
음.
어차피 사올 거니까 <laughs> 인생이란 먼저 이렇게 그래 미안하다 이렇게 하고 그런 게 매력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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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한국 오기 전에 어쨌든 한국 남자랑 결혼하겠다고 상상도 못했지.
상상 안 했지만
한국 남자 좋아했어? 원래 오기 전부터?
아, 한국 오기 전에 꽃보다 남자 드라마 봐가지고 <laughs> 지후 첫사랑이었지.
그때부터 벌써 한 십 년 전만으로도 한국은 케이팝이나 드라마가 그렇게 인기 많았다는 거잖아.
그때 인기가 많이 없었던 것 같아.
지금 많았고?
지금 엄청 많고 지금은 한국 사람 가기만 하면 인기가 확.
지금.
남편이랑 갔는데 겨울에 작년에 모스크바에서 카페에서 앉아 있는데 한국말 들어가지고 애들 우리한테 먼저 말 걸어서 되게 예쁘게 생긴 여성 대학생 두 분 한국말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말해도 되게 좋아요.
네, 네, 네.
그때 인기가 진짜 많다 한국이 요즘.
그렇구나. 한국 남자들 이렇게 인기 많아? 지금 벌써 내가 그전 영상에 남자가 없어서 힘들 나라가 벌써 여권 찾고 짐 싸는 남자가 많거든, 벌써?
오세요 오세요.
벌써 비행기 알아보는 중이거든요. 왜냐면 한 영상 하나밖에 없어서 이제 두 번째 영상 나오면은 아, 이거는 무조건 가야 되구나. 이제는 비행기 표는 벌써 지금 예약 중이에요. 아마 이 영상 보면서 어떤 러시아 크리에이터가 나한테 이 틱토커 얘기하더라고.
아,
러시아에서는 싱글맘이 너무 많다. 아니 남자들이 사라진대.
음,
자기야, 나 지금 빵 사러 올게. 그리고 없어. 사라져. <laughs> 진짜 슬프다. 왠지 알아? 그 남자가 다른 여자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많거든. 남자 부족해서 나쁜 것들은.
아, 그렇겠다.
짜증나.
여자들 많긴 하다.
아, 근데 어쨌든 러시아에서 갔어. 남편이 첫 인상 어땠어? 이거는 나중에 내가 남편한테도 물어보겠지만.
아, 되게 좋아했어.
오, 음,
되게 걱정 많이 했거든. 러시아 생각하면 이미지 있잖아. 그 뭐가 사람들 무뚝뚝하고 뭐가 조금 무섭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따뜻하다고 많이 느꼈던 것 같아. 자기 말로는
오, 아, 당연히 한국 남자들 인기 많으니까 따뜻하지. <laughs> 한국 처음에 왔을 때 <clears throat> 신기한 점 있었어?
너무 깨끗하고 다르게 깨끗한 것 같아.
러시아 안 깨끗해?
깨끗하긴 깨끗한데 뭐가 뭐가 정리된 느낌?
아, 여기, 음,
거리가? 그리고 제일 눈에 띈 거 그 당시에 남자들 되게 패션 센스가 다르다.
음,
러시아 남자는 스포츠 말이에 그냥 어 이거 있네? 이거 입어야겠네? 이렇게 아예 생각 안 하고 그냥 나오는 것 같은데 한국 남자는 어 이거 이 바지가 이 셔츠랑 어울리네? 이렇게 뭐가 그런 느낌 있는 것 같았어. 그 당시에는. 또 생각나는 게 안전하다는 거?
안전하다. 음. 그러면 한국에서 나와서 불편한 점이나 마음에 안 들었던 거 있지 않았어?
왜?
음식 마, 입맛 안 맞았거나.
저는 좀 많이 맵긴 했어. 울면서 막 김치찌개 어, 처음 친구들 김치찌개 가게 이렇게 초대해서 왔는데 <laughs> 먹으면서 아, 너무 매워서 우- 울었습니다.
울면서 먹었어? 이제는 잘 먹어?
이제는 좋아하는데 살짝 근데 기분 좋게 매운 거. 엽기
엽기 떡볶이는 어, 나는 잘 먹어, 엽기.
그 이 단계?
사 단계까지 먹었는데 괜찮았는데?
<gasps> 우와.
나는 청양고추도 씹고 먹었어, 그날. 나 디진다 돈가스도 먹었던 사람이야, 왜 그래?
와, 그건
나 그런 거 잘해. 한국 음식을 제일 마음에 들었던 음식이 있었을 거 아니야. 딱 내가 이거를 방에서, 나는 청국장 된장찌개 진짜 좋아하거든?
어 된장찌개 좋다.
근데 좀 냄새 나잖아.
아, 청국장은 안 먹어본 것 같은데 아직까지.
아직까지? 먹으러 가야지.
물론 맛있는 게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고기 물론 좋아하고 <laughs> 고기 물론 구우면 다 맛있는 것 같아.
고기 뭐? 아, 굽기만 하면 바비큐가 딱 좋아.
오케이.
그러면은 제일 싫어하는 음식.
싫어하는 음식 홍어, 게, 간장게장,
간장게장? <gasps> 내 사랑. 나 간장게장 진짜 좋아해.
간장게장. 일단 이렇게까지.
돼지 껍데기.
좋아해.
아, 계란도 좋아해? 떡볶이는 좋아하고.
떡볶이 엄청 좋아하고
어, 여자들이 다 떡볶이 좋아하는데. 맞잖아.
스트레스 떡볶이랑 소주 한 잔.
소주 좋아하구나.
뭐 주면 생소주보다 뭐가 맥, 소맥 더 자주 먹어.
주량은?
몰라. 어, 그냥 나 기분 좋을 때까지 먹는 것 같은데 그냥 자연스럽게 어, 저 잡니다 이렇게 하고
본인 봤을 때 많이 먹는다, 조금 먹는다.
음, 잘 먹는다.
어, 잘 먹는다. 그럼 소주 한 다섯 병 깔 수 있구나.
에이, 무슨 그런 그건 하겠지.
그까지 아니야? 한 네 병이야? <laughs> 세 병.
노 코멘트 하겠습니다.
어, 거기가 알겠어, 많이 먹네. 그러면은 러시아 사람들은 보통 한국 사람은 오해가 있잖아. 어, 러시아 사람 이렇다. 그런 거 없어요?
아, 술 잘 먹는다.
아, 보드카를 아침부터 그냥 이렇게 먹는 거?
보드카. 응. 응.
진짜 러시아 사람들은 아침부터 일어나서 보드카 그렇게 그냥 한 장식 먹어요?
<laughs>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국 사람들 훨씬 더 잘 먹은 것 같아요.
맞아요. 러시아보다 한국 사람들 훨씬 잘 먹는다고 내가 알고 있어요. 저는 주변에서 러시아 사람 만났는데 못 먹는 사람이 되게 진짜 많아요, 술을. 그리고 나한테 와가지고 항상 한국 와서 충격 먹었던 거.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술 잘 먹는다고.
진짜 잘.
나는 처음에 제일 충격이 뭔지 알아요? 평일에 먹고 주말에 쉬는 거.
아,
새벽까지 먹다가 출근하는 거 대단한 거야.
대단하다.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여- 일도 엄청 열심히 하고 노는 것도 되게 열심히 하고 모든 게 열심히.
모든 게 열심히. 네.
와, 그게 한국 사람 아닙니까?
맞아요. 완전 빠졌네, 한국에. 너 한국에서 밖에 못 살겠네, 이제.
어, 그런 것 같긴 해. 십 년 동안 살았는데 긴 기간인데 아직도 뭔가 사랑하고 완전 좋아합니다, 한국을.
한국을 사랑하구나.
사랑 완전 첫눈에 엄청 빠져가지고 첫눈에
첫눈에 어떤 매력이었어요? 첫눈에 딱 도착했는데 이것 때문에 딱 빠졌어.
사람들인 것 같, 네, 사람 다른 한국 사람들이 그 너무 친절하고 착한 것 같아.
사람들, 한국 사람들이.
그냥 사람들 좋은 사람들 되게 많다.
어, 좋은 사람 많다. 이뻐서 잘해주는 거 아니야?
<laughs> 예쁜 뭘 예쁜.
왜 저래? 원래는 남편이 내 남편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외국 여자한테 이렇게 다가가기 쉽진 않거든? 근데 다가왔잖아.
근데 이것도 우리 그렇게 대화했는데 내가 먼저 이렇게 뭐 이렇게 사인, 어떻게 보면 사인이잖아.
아, 카리나가 먼저 사연 보냈어.
이렇게
그 마음에 들어가지고.
약간 음 약간
아, 그거는 못 알아들으면 바보지.
그렇지.
그렇죠. 그건 못 알아들으면 진짜 바보야. 여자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남자가 <laughs> 모른다.
아무 아무
뭐, 이 여자 나한테 왜 윙크야? 눈에 뭐 들어가셨어요? 이런 거는 그냥 문제야. 로, 내가 들어보니까 러시아에서도 가끔씩 여자도 먼저 고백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남자들이 하도 이제 베풀어가지고 꼬셔야 돼.
아 근데
약간 뉘앙스, 약간 flirting 해야 되고 막 나 너 좋아, 좋아, 좋아.
그, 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근데 말로 갈 수가 없으니까 계속
아, 이거는 러시아 스타일이에요. 알았어요?
음.
예전 러시아는 여자가 꼬셔야 되기 때문에 flirting하고 있어요. 예전 아, 오, 그, 일본 여자들 이렇게 하잖아. 아, 저 이거는 해야 되는 건데 러시아 여자는 나 <laughs> 전화해, 전화 주세요.
옛날 사람들 이렇게 하는 거 알아요?
응, 응.
요즘 사람들 이렇게 하더라고.
미안해, 나 옛날 사람이라서. 아, 그냥 문자 쓰세요. 팔이팔이.
오,
얼마나 만나고 사귀고 얼마나 만에 결혼한 거야?
한 달 반?
한 달 반?
한 달 반.
네, 오래 걸렸네, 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laughs> 오래 걸렸어.
안, 언니는 이제 시간이 없어서 그래 한 달 반까지 기다릴 수 없어. 네.
어느 날 오늘부터 일을 할래요? 그러다가 이렇게 사 년 사귀다가
누가 먼저 결혼하자고 했어?
남자. 근데 계속 <laughs> 계속 어 <laughs>
뉘앙스 있지? 너 나랑 결혼 안 할 거야? 바이바이야. 나 사 년 반 기다렸어.
사 년 사귀다가 어, 프로포즈 하겠다 이상은 했어. 그래서 부산 가가지고 삼 일 동안 이렇게 여행하면서 아, 오늘 하겠지? 안 했어. 아, 오늘 하겠지? 안 했어. 마지막 날에 아, 그래 됐어 이렇게 하고 <laughs> 다대포라는 데가 있어요.
포기했어.
무슨 봉수? 봉수 이렇게 슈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저랑 결혼할래요?
동수? 반지 주는 거야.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좋아해서 귀여워.
귀여워.
한국 같은 경우는 준비돼 있어야 된다. 뭐 예를 들면은 뭐 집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차 있어야 되고 뭐 있어야 돼.
음.
그런 거는 보고 그래도 어느 정도 조건이라는 게 있는데, 아, 카리나는 어때요?
음. 음. 사랑은 좋, 좋지. 사랑은 좋지만 뭐가 사랑보다 더 중요한 게 사람. 그냥 사람으로서 친구로서 좋은 거, 사랑으로서도 좋은 거 좋지만 근데 버는 거 같이 벌면 된다.
사람? 네. 어, 멋있다.
아, 그, 그냥 나- 나중에 같이 성공하면서 음,
그렇지. 그 기록, 역사가 있으니까 같이 함께하는 거. 너무 아름답다.
같이 함께. 그래서 같이 이렇게 열심히. 근데 나, 남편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랑.
네.
음.
아, 서로 믿고 사는 거죠. 근데 나는 항상 제일 많이 질문하는 거는 아마 많이 물어봤을 텐데, 양쪽 부모님 얘기에 국제 결혼하다 보니 어떻게 반응은 어땠었나?
아, 일단 제 쪽에서 엄마랑 아빠랑 뭐 할머니랑 어, 계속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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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한다 하면 엄청 좋아했고 오빠의 엄마도 되게 좋아하셨어.
어, 진짜요?
음.
그래, 갈등이거나 이런 건 있잖아요. 저 문화 차이 있잖아요.
음.
그것도 뭐 결혼식이든 뭐든 난 이렇게 하고 싶고 이쪽에서 그렇게 하고 싶고 이런 것도 부딪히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는 운 좋게 부모님도 되게 멋있는 점이 알아서 해라. 손 안 뗀다. 갈등 별로 없었던 것 같아. 부모님이랑 뭐 문화 차이 그런 게 되게 멋있는 분이세요.
음.
엄마.
오, 그럼 결혼식 어디 한국 스타일로 했어요? 러시아 스타일로 했어요?
우리 결혼식은 솔직히 말하면 한국식 결혼식이 저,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뭐 그럴 수 있죠. 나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으니까.
너무 짧고 돈도 많이 들고
짧게 다 사람 어, 가- 가족끼리 그냥 이렇게 짧게 해가지고 러시아 다시 돌아가면 네, 한국 러시아 여자들한테 요즘에 한국 인기 많잖아.
가족끼리 딱 중요한 사람들만 있고 러시아 음흠.
오고 싶은 사람 많아요? 혹시 주변에서 나는 한국 가고 싶다 그런 사람 있어요?
엄청 많, 엄청 많아요.
지금 연락 많이 와요?
엄청 케이팝에 빠져가지고 동생도 오고 싶어하고 요즘 그 케이팝 댄스도 유명하고 그 드라마도 유명하고 엄청 오고 싶은 사람이 많죠.
네. 그래요? 그 정도예요? 좋네, 많이 오세요.
일단은 침 다시 열어, 열어도 돼요.
<laughs>
근데 어쨌든 나중에 우리는 일단 청국장 먹으러 가야지. 그리고 남편을 만나야지.
오, 남편.
남편 얘기 좀 들어봐야 돼.
에?
다음에는 꼭 만나가지고 그럼 다시 찍자. 어때?
오, 좋다. 저 완전.
좋아. 남편 얘기도 좀 들어봐야겠어.
오, 열심히 교육시키겠습니다.
교육시키지 마. 오히려 교육시키면 안 돼. 야, 자연스러워야 돼. 교육시켜서 뭐야. 그럼 마지막 한마디로 해주시고 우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고 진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너 나와주셔서, 감- 나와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스파쉬바 채널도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나 한번 링크 할게요. 음. 네, 아래 링크가 있으니까 한번은 국제커플 보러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무조건 청국장 먹는 모습을 처음이에요. 꼭 냄새 많이 나는 걸로 가야지. 이야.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